오늘은 웹소설과 웹툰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중증외상센터 골든아워 단행본 시리즈를 오디오북 스토리텔에서 소개해볼게요. 모바일 오디오북 스트리밍 서비스인 스토리텔은 오디오북과 스트리밍 서비스가 합쳐진 서비스입니다. 전문 성우나 저자가 직접 책을 낭독하여 눈으로 읽은 대신 귀로 들을 수 있게 제작한 디지털 콘텐츠예요. PC나 모바일에서 음성과 영상 콘텐츠를 다운받는 방식이 아닌 실시간 재생하여 사용자에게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귀로 듣는 이야기의 즐거움. 5만 권 이상의 한국어와 영어 오디오북, 이야기의 바다에 푹 빠져보세요. 요즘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셀러 한국 오디오북부터 다양한 도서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족 구성원 모두를 만족시켜줄 다양한 카테고리의 한국어와 영어 오디오북이 준비되어 있어요. 오디오북 카테고리 및 검색해보면 다양하게 나눠져 있어요. 찾고 싶은 것이 있다면 검색 메뉴를 활용해보세요. 특히 아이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게 이렇게 키즈 카테고리도 다양하게 나눠져 있습니다. 일상의 틈새 시간을 활용해서 오디오북을 들어보세요. 이어질 이야기가 궁금해져서 자꾸만 오디오북을 켜고 싶어집니다. 국내 정상급 전문 성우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책을 읽어줍니다. 몇 시간을 들어도 편안하고 언제 들어도 안정적으로 전문 성우의 목소리로 스토리텔에서 또 다른 독서의 경험을 해보세요. 요즘 듣고 있는 중증외상센터 골든아워 단행본 시리즈를 오디오북 스토리텔에서 소개해볼게요. 베테랑 성우 3인 구자형, 홍범기, 전진아의 완벽한 호흡과 열연으로 선보이는 몰입감 넘치는 오디오북. 마치 드라마를 보는 것처럼 완벽하게 몰입하여 시리즈를 정주행해보세요. 완독형이라 권당 10시간이 넘는 러닝타임의 오디오북이지만 듣다 보면 멈출 수 없이 전 시리즈를 정주행하게 될 것 같아요. 사명감 넘치는 또라이 외상외과의 백강혁과 위태로운 생명을 구해내는 한국대학교 병원 중증외상센터를 실감나게 만나보세요. 중증외상센터 골든아워 시리즈가 많은데 이렇게 오디오북으로 듣다 보니까 정주행할 것 같아요. 오디오북 켜놓고 간단한 일이나 휴식하면서 듣다 보니 시간 가는 줄 몰랐던 것 같아요. 나만의 휴식 시간에 스토리텔 오디오북 켜놓고 힐링하는 시간을 보내보세요. 오디오북 스토리텔은 회원 가입 후 7일 동안 무료로 이용해 볼 수가 있어요. 무료 기간 동안 만족했다면 계속 구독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